도 블루넌의 골드존 매매 영상 보시고 이제 느끼신 바가 있으신 분들이 카톡을 주셨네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 이제 600만 원인데 이게 지금 PHC가 이래. PHC 하나가 거래 정지 상태네. 근데 이게 비중이 제일 높은 거 1000만 원. 제가 볼 땐 이거 물 타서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 건드릴 수 있는 거는 국제약품, 이랜시스, 엑세스. 뭐 손실이 크지 않으니까 일단 요거 세 종목 봐드릴 거고. 자, 이분은 여성분이신데 예, 삼성전자를 지금 40% 정도 수익 내서 갖고 있네요. 근데 아쉬운 게 비중이 삼성전자를 300만 원을 갖고 있고 광무 중소형주를 1000만 원을 갖고, 아니 맞지? 1000만 원 정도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4일 전에 블루넌이 국제약품 골드존에 있는 거 얘기했죠. 파동 1차 파동 만들어주고 조정 파동 다음에 다시 밑에 골드바가 터지면서 2차 상승이 진행이 됐다는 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생략된 내용이 뭔 줄 알아요? 이거 블루넌 방송을 많이 하신 분은 블루넌이 2차 상승을 얘기한다 라고 하면 여기서 뭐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파동이 진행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러한 앞전에 있는 파동이 여기서 또 진행이 된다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생략된 설명이 뭐냐 이거지. 1차 대 상승이 시작된 지점에서 바닥 연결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각도로 이렇게 연결하면, 그죠? 여기서 1차 상승 이후에 눌렸다가 상승하고, 보통은 이렇게 설명을 하죠, 블루넌은. 근데 여기서 다이렉트 가는 놈도 있고 눌렸다 가는 놈도 있기 때문에 블루넌을 보통 20, 30% 구간에선 매도한다. 이거 한두 번 들은 거 아니죠, 여러분? 자, 이거를 지금 차트에 갖다 대입을 해보자. 여기다가 이 차트를 그대로 갖다 대입을 하면 그려놓은 거에다가 맞잖아, 여러분들. 이거지? 이 모습이 나온 거잖아. 그리고 나서 어디서 여러분들 윗꼬리 여기 확인되나요? 그 하나, 둘, 세 개 찍고 목표가를 채웠잖아. 여기서는 그러면 단기의 윗방향이 아니고 여기서는 다시 한번 어떠한 패턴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는 이랜시스 마찬가지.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눌러줬다가 얘는 121선에서 반등이 나왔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오면 어디까지 간다? 여기까지 간다. 하나, 둘, 세 개까지 간다. 여기서 매도. 또 한번 여기서 매도. 지금 국제약품이 여러분 이 자리잖아. 국제약품이 여기잖아. 그 밑에 있는 게 이랜시스야. 차트가 똑같지 여러분. 하나 둘 N자 파동 주고 하나 둘 N자 파동 주고 하나 파동 끝나고 눌렀다가 하나 파동 끝나고 눌렀다가 하나 둘 얘는 N자로 간 거잖아. 이런 상승이 나올까봐 블루넌이 20, 30%에서 매도를 한다고. 근데 이랜시스는 다이렉트 날아간 거야.
보입니까? 그러면은 다시 정리하면 국제약품의 이 자리랑 이랜시스의 이 자리가 난 지금 같다라는 거지. 이 자리가 같다. 그러면 이랜시스는 뭐가 나와서 조정이 이렇게 나왔지. 그럼 국제약품도 앞으로 조정이 나오던가 뭐 이런 패턴을 만들다가 다시 가더라도 이렇게 간다라는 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여러분들 이해가 참 쉽지 않나요? 근데 장중에 블루런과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런 설명을 영상으로 제작해 주잖아요. 그게 광무였잖아. 오늘 날라간 광무. 자리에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여러분들 패턴 매매라고 하는 거예요. 패턴 매매. 국제약품이 쌍고점을 찍었어. 광무가 쌍고점 찍었어. 중간에 한번 들어줬어. 중간에 한번 들어줬어. 눌렸어. 눌렸어. 그리고 나서 N자 1차 파동 나오고 2차 올라갔어. 그러면 광무는 아직 N자가 안 나왔잖아. 그럼 얘 잘하면 여기서 N자 파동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국제약품의 이 자리랑 광무의 이 자리가 비슷하게 보여야 된다. 그리고 나서 광무가 급등주로 바로 날아갈지 아니면 얘처럼 한 번 더 이렇게 눌러줬다가 다시 나갈지, 우리는 그거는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블루런이 여기서 추천이 나갔던 거예요. 블루런 이 자리에서 나갔어요. 광무를. 그리고 나서 오늘 블루런과 같이 하는 사람들은 광무로 오늘 18% 내지 18% 내지 몇 프로야? 18% 내지 13%, 60만원, 80만원 수익을 냈어요, 여러분들. 똑같은 광무를 매매도 혼자 매매하는 사람은 오늘 1000만원 넣고 지금 3%밖에 수익이 안 나고 있잖아. 블루런 일당대로 500만원 넣고 60만원, 80만원 수익이 났는데 왜 1000만원 넣은 사람은 30만원대밖에 수익이 안 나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자금이 얼마만큼 투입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자리에서 매수하느냐가 중요한 거고 어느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돈이 많다고 수익이 많이 나는 게 아니야. 오히려 손실이 커지면 커질 수가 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요즘에 골드존 돌파하면은 10일에서 12일 정도 조정이란 말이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7일 조정이 나오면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 타이밍에 한번 엑세스바이오가 쏘는지 나는 블루런은 이미 예상을 하고 있다. 여기까지. 우리나라가 여러분 상승 잘 봐봐. 지수가 올라가는데 견인한 게 삼성전자란 말이야. 우리나라가 2700에서 민기적 민지기 되고 있다가 제대로 돌파한 날이 이틀 전입니다. 그 이틀 전이 삼성전자가 신고가 나던 날이야, 여러분들.
봤어요? 블루넌의 설명? 여러분? 종목만 대충 차트 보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지수의 방향까지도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블루넌하고 같이 매매한다라고 하면 나는 300만원을 삼성전자에 박아놓고 얘가 여기까지 천천히 가는 걸 기다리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거 사서 이런 거 하루에 6%, 15%, 오늘도 그거 보여드렸지, 이거. 이분 수익 난 거. 아, 이제 수익 난 걸 안 보여줄게. 귀찮네. 이런 거 사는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자, 케이바이오가 어디서 오늘 26% 날라갔습니까? 골드존에서요. 성호전자 1차 상승이 어디서 나왔어요, 여러분들? 골드존에서요. 보여요? 내가 지금 종목을 블루넌이 말하는 골드존 차트에 있는 걸 찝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오늘 상승률 높은 순위 그대로 차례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상승 이후에 어디서 반등이 나옵니까? 골드존이잖아요. 여기서 N자로 이제 간다라고 생각하고 홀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홀딩을 해도. 근데 국제약품 여기서 아까 다이렉트로 빵빵 갔고 성호전자는 여기서 옆으로 기다가 지금 빵빵빵빵빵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블루넌은 여기서 단기적으로 매도를 맨날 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그 설명 똑같잖아. 그리고 어디서 얘가 맨날 걸립니까? 블루넌이 설정해놓은 2차 매도 라인에 걸치잖아요. 계속. 여기서 못 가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가면 하나, 둘, 세 개로 가면 또 걸치는 자리가 거기잖아. 맞나요? 중앙 첨단 소재는 파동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파동이 1차 파동이야. 1, 2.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바닥 찍고 골드존에서 샀을 때 여러분들 이게 뭐가 돼? 하나의 파동이 더 크니까 얘는 이렇게까지 가겠네. 어? 이렇게, 요렇게. 얘 중앙 첨단 소재는 6,400원, 6,400원, 6,500, 600원까지는 가겠네. 그러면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 한 번 더 빵빵 쳐주면 중앙 첨단 소재는 매도해줘야죠. 자, 그리고 블루존이 아까 생략됐다는 내용이 뭐예요? 이 내용이잖아. ADM 코리아 상승각, 하락각, 못해도 여러분들, 못해도 여기까지 열려 있는 거예요, 얘는 지금. 근데 못해도 여기 한 중심, 이 목표가의 중심 정도까지는 무조건 찍는다라는 거지. 내일 한 2460원에서 음봉 맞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네요, 여러분. 눌렀다가 매수하면 다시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어디까지 봤던 영상이냐? 요 자리네요. 예, 요 자리네. 요 자리에서 블루넌이 지금 그려놓은 게 지금 이 그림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그게 어떻게 해요? 빵, 빵, 빵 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여기가 매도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근데 그 매도가 여러분들 블루넌의 딱 저항선에 닿아요? 안 닿아요?
기가 막히죠. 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블루넌은 지금 주식시장에 답안지를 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난 여기서 사면 여기서 매도를 시킬 수가 있는 사람인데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그냥 적당히 먹고 우리 다른 거 여기 있는 거 또 먹자라는 얘기를 할 뿐이다. 기다릴 사람들은 기다렸다가 먹어라. 그건 여러분들 선택이다. 자, 그리고 블루넌의 골드존 매매 참여해서 수익 내는 거 역시 여러분의 선택이다 라는 것까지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